반갑습니다. 좋은 월요일 아침, 오늘은 말라기 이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어디서나 특권이 크면 책임도 큽니다. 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제사장은 백성을 대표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않는다면 큰 저주를 받습니다. 하나님은 희생제사의 똥을 제사장 얼굴에 발라서 부정케 만들고 버려지고 멸시와 천대를 받게 될 것이라고 제사장들에 관한 경고의 말씀을 오늘 본문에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소금이 그 맛을 잃어버리면 버려져서 사람들 밤에 발에 밟힌다라고 말씀하셨듯이 오늘날 제사장 된 저와 여러분이 성도의 본분을 잊고 산다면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하나님께 내가 다하지 못하는 책임이 무엇이 있는가 한번 생각해보고 구원받은 자로서 책임 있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 하나님은 제사장들을 향한 심판의 선언에서 레위 언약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요. 레위 언약이란 레위 지파에 속한 아론과 그 후손들이 제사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전담하고 하나님은 그들의 기업이 되어서 그들에게 생명과 평강을 약속하신 것이 바로 레위 언약입니다. 여러분, 레위인들이 그들의 사명을 잘 감당하면 온 이스라엘 공동체에 생명과 평강이 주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나 그들은 백성들을 잘못된 길로 지금 이끌고 간 것입니다. 그에 대해서 하나님은 제사장 본연의 임무로 돌아오라라는 사랑의 경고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에 대한 경고, 회배, 회복에 대한 경고를 무시하면 결국 하나님의 멸시와 천대를 받게 됩니다. 아, 말씀을 통해서 깨달음과 회개의 경고를 저와 여러분 사랑의 음성으로 잘 듣고 사명의 길로 돌이켜서 레위 언약의 생명과 평강의 은혜를 받아 누리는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